시민단체의 주한 미군 한강 독극물 방류 고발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지검 외사부는 미 팔 군 용산기지 영안실 부소장인 엘버트 맥팔랜드 씨를 이르면 다음 주에 소환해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검찰은 군무원인 맥팔랜드 씨를 상대로 독극물인 포름알데히드를 방류하도록 지시를 내린 경위를 조사한 뒤 폐기물 관리법 위반 혐의로 형사처벌할 방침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오늘 재정경제부 차관에 이정재 금융감독위원회 부위원장을, 국방부 차관에 문일섭 국방부 획득실장, 보건복지부 차관에 장석준 기획예산처 예산실장, 건설교통부 차관에 강길부 한국감정원장, 기획예산처 차관에 김병일 조달청장을 임명했습니다. 또 조달청장의 김성호 서울지방국세청장, 특허청장의 임내규 특허청 차장, 그리고 식품의약품안전청장의 양규환 국립독성연구소장을 임명했습니다. 사 일삼 총선 패배의 후유증으로 당기능 마비 상태에 빠져있던 민국당이 오늘 당무위원 지구당 위원장 연찬회를 열어 오는 이십이일 임시전당대회를 예정대로 열기로 하고 대표 선출은 당의 단합을 위해 최고위원회의에서 추대하기로 했습니다. 대통령 부인 이희호 여사는 오늘 전남 광양시 다압면 평화의 마을에서 열린 사랑의 집짓기 운동 입주식에 참석해 사랑의 집짓기 운동은 단순히 무주택 서민에게 집을 지어주는 차원이 아니라 더불어 사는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실천운동이라고 말했습니다. 칠십만 재일동포를 인터넷을 통해 하나로 묶게 될 케이비에스 해외 인터넷 방송국 한터넷 재팬이 오늘 개국했습니다. 오늘 개국한 한터넷 재팬은 한국어와 일본어를 통해 케이비에스 뉴스를 비롯한 각종 프로그램 정보를 제공하며 특히 제일민단 신문은 물론 조총련 기관지인 조선신보와도 협력관계를 맺어서 이념을 초월한 한민족 공동체 네트워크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국에 머물고 있는 가수 서태지는 오늘 서태지 기념사업회 홈페이지에 보내온 이메일을 통해 미국 생활을 마치고 다음 달 초 귀국해 다시 음악 활동을 하기로 마음먹었다고 밝혔습니다.